예, 오늘은 SK바이오사이언스 예상 주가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네. 4일, 5일 수요 예측을 하고 8일 공모가 예정돼 있고요. 청약은 9일이랑 10일, 상장은 18일. 공모가는 희망공모가는 EV per capacity로 비교법으로 산정이 됐고요. 기업 가치에 대해서 얼마나 생산할 수 있느냐 그런 걸로 희망공모가를 결정했는데 자세한 내역은 이전에 동영상에 있으니까요. 예, 링크를 달아드릴 테니까 참조하시고, 공모가 밴드는 49,000원에서 65,000원 결정이 되었고, 공모가 밴드 최상단인 65,000원 기준 공모 예정 금액 약 1조 5천억, 코스피 역대 6위 규모입니다. 참고로 작년에 SK바이오팜 상장 시에 적자였죠. 현재도 적자고, 상장 첫날 시초가가 공모가 49,000원에서 따상 바로 되고, 그 다음날에도 상한가, 그 다음날에 한 26만원, 27만원 근처까지 상승을 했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한테 큰 이익을 안겨다 줘가지고 지금의 공모주 열풍을 거의 불러일으키는 계기가 됐다 싶어요. 사실 뭐 그전까지도 공모주가 그때그때 뭐 제일모직이라든지 상장할 때 좋았을 때가 있었어요. 그러나 지금같이 그렇게 균등배정 이런 걸 함으로써 청약 경쟁률이 역대급으로 올라온 적은 없었거든요. SK바이오사이언스는 현재 아스트라제네카, 노바백스, 코로나19 백신 국내 위탁 생산 업체입니다. 2020년 영업이익이 228억 원, 상장 전에 이익이 있죠. 기존에 뭐 상장하던 바이오 업체들, putback 옵션으로 들어오는 바이오 업체들은 거의 다 마이너스세요. 근데 이건 없어요. 네. 2021년 코로나 백신 생산 1,000억대로 큰 폭 상승 기대, 백신 생산으로 영업이익이 이 정도 상승된다고 예상되거든요. 희망공모가 65,000원 기준으로 주가 수익 비율 PER이 25배, 삼성바이오로직스는 현재 234배, 셀트리온은 137배세요. 그러니까 이만큼 상승력이 있다는 거거든요. 이만큼 한 8배에서 5배 정도, 5배 셀트리온 기준으로. 유사업체 상장 시 시가총액 변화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 8에서 9조대였다가 현재 시가총액이 47조, 셀트리온이 6조, 현재 시가총액이 40조 7천억, 삼성바이오사이언스 상장 후 예상 시가총액이 희망공모가 기준으로 3조 8천에서 4조 9천억으로 잡혀있거든요. 아까 전에 PER에서 보셨다시피 5배에서 6배 정도 상승폭이 있으니까 어차피 이 값어치가 오랜 기간에 걸쳐서 이렇게 상승을 했잖아요. 네, 했는데 뭐 바로 올라가진 않을 수도 있습니다, 사실. 그러나 현재 장외시장 가격이 20만원대에 형성이 되어 있거든요. 이 가격이 크게 의미는 있는 것은 아니지만 시장에서 보여지는 가격을 어느 정도 볼 수 있는 나침반 같은 거잖아요, 사실은요. 그래서 조금은 공모주 투자하는 분들한테 조금 어떤 방향성을 제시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주가에 미치는 불안 요소로는 상장일날 미국 국채금리 상승으로 시장 유동성이 감소하고 있고 돈이 줄고 있죠, 시장에. 그래서 테크 기업이나 이런데 주가가 변동성이 굉장히 커지고 있어요. 유가 급등으로 2년 만에 최고치를 오늘 기록했고 달러 가치도 상승하고 있고 따라서 투자 심리가 굉장히 급속도로 위축되고 있습니다. 코로나 백신 보급으로 코로나 종식에 따른 하반기 백신 수요 감소라든지 기관 투자자 확약 비율이 얼마나 나올지 이런 부분들은 우리가 뭐 예상할 수 없는 부분들이니까 항상 뭐 공모주나 주식을 할 때 조심해야 될 부분이 항상 떨어질 수 있다. 대비를 하셔야 돼요. 대비를 어느 정도는 예상을 하고 들어가야지 공모주를 할 때 이 정도 되면 팔겠다, 이 정도 되면 하락하겠다. 저 같은 경우는 공모주를 좀 금액을 많이 들어가는 경우에는 이익이 났을 때 일단은 일부를 이익 실현하는 경우가 많아요. 일부를 아침에 어느 정도 이익을 실현하면은 추가로 떨어진다 그래도 조금 마음이 여유롭고 올라간다 그러면은 계속 지켜볼 수 있어요. 이 뭐 분봉선을 보면서 일단은 어느 정도 예상이고 뭐 대부분들 다 어느 정도는 예상을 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일단은 제가 봤을 때는 따상이나 따블은 어느 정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사실은요. 근데 공모액도 많고 균등으로 받는 분이 워낙 많다 보니까는 매물이 얼마나 출하가 될지 장 시작에 그런 것들이 조금 불안 요소이긴 해요, 사실은요. 일단은 뭐 추가로 공모가가 나온다든가 추가로 다른 기사가 나온다 그러면 좀 정리를 해가지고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